안녕하세요. 용인처인구 분양권 전문 원클러스터 탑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구월 들어 분양 시작한 용인고진역 대광 로제비앙 분양 현장에 와보았습니다. 현장을 한 바퀴 둘러볼 테니 주변 환경이 어떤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현장의 우측 상단 도보 이 분 거리 내에는 용인 에버라인 고진역이 있네요. 고진역은 분당선 연장 기흥역에서 에버랜드 방향으로 열한 번째 정거장입니다. 에버라인 경전철을 이용하면 기흥역까지 이십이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. 에버라인은 평일 낮 기준으로 육 분 간격으로 운행하니 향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진역 옆에는 아직 새롭게 정비되지는 않았지만 준주거지역으로 도시계획이 되어 있고요. 또 에버라인의 하단부에는 경안천이 흐르는데요. 그 옆에는 경안천 산책로도 있어서 운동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고진역 바로 남쪽으로 붙어있는 아파트는 양우내안의 아파트인데요. 이천이십삼 년에 입주한 육백이십칠 세대의 아파트입니다. 대광 로제비앙 옆에는 스타벅스도 있고 용인축산농협이 있어서 생활편의시설도 이미 어느 정도 갖춰져 있습니다. 또 대광 로제비앙 바로 앞에는 근린공원 부지가 있어서 공원 조성 시 향후 공원 조망과 쾌적함을 함께 누릴 수 있겠네요. 대광 로제비앙은 학세권으로 바로 옆에 고진초, 고진중, 고림고등학교가 있어서 안전한 통학 환경을 갖춘 단지로 학부모님들의 선호도가 높을 것 같네요. 이상으로 간단한 대광 로제비앙 임장을 해보았습니다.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저희 탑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